안녕하세요. 3학년 2반 변채호쌤입니다. 소개해 주시죠.
3학년 1반 이영근입니다.
네, 지난번에 돼지다리 4개 영상 잘 보고 연습하고 있나요?
네!
예, 그러면 지금 그 연습에서 완전히 아주 아주 잘하게 된 친구도 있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난 너무너무 잘한다 라고 하는 친구는 자기가 잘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놀이 영상 2탄이에요. 지난번에는 우리 혼자서 하는 손놀이였죠. 이번에는 둘이 함께 하는 거예요. 집에 있는 동생도 좋고 형 누나도 좋고 그리고 엄마 아빠도 좋아요. 할머니도 좋고요. 자, 할아버지도 좋아요. 자, 누구든 좋아요. 집에 있는 애완동물하고는 할 수 있을까 한번 도전해 보길 바래요. <laughs> 자, 그러면 아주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제 이영근 선생님과 함께 해볼게요. 자, 처음에 두 명이서 서로 손을 오른손은 이렇게 놓고 왼손은 바닥이 보이게 이렇게 놓고 시작해요. 처음에는 내 손부터 먼저 친구 손, 내 손부터 먼저 치고 친구 손을 칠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오므라이스 잼, 잼 오므라이스 잼, 잼. 엄마가 시장에서 무얼 사올까? 무얼 사올까? 아, 선생님이 가위를 내고 영근쌤은 네, 도자기를 냈어요. 그러면 누가 이겼죠? 네, 채호쌤 이겼어요. 그러면 네, 진 사람은 잠시 등을 빌릴 거예요. 편편한 등을. 그리고 <laughs> 네, 등을 빌려주면 등에다 대고 이제 등이 뭐가 되냐 하면 우리는 누룽지 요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누룽지 요리를 할 건데 누룽지 좋아해요? 네, 누룽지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도 있죠. 자, 처음에 누룽지를 이렇게 할 거예요. 누룽지 누룽지 박박 긁어서 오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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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다.
시원하다.
예, 이렇게 진 사람의 등을 누룽지처럼 시원하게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따라할 수 있겠죠? 한 번만 원래 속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오므라이스 잼 잼 오므라이스 잼 잼. 엄마가 시장에서 무얼 사올까? 무얼 사올까? <laughs> 줬어요. 자, 자, 시작.
어떻게 됐지?
누룽지 누룽지 박박 긁어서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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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다.
네. 자, 잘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3탄에서 만나요. 안녕!